Schnapsleiche, 소주 시체. Der Schnaps는 소주와 비슷한 독일 술이고요. Die Leiche는 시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술에 너무 취해서 힘이 없어서 바닥에 뻗어서 누워서 시체 놀이하는 사람을 Schnapsleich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소주 시체. 원어민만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술에 관련된 다른 단어 몇 개 봅시다. Die Schnapsdrossel, 소주 집박이. 의미는 알코올 중독자. Der Alkoholiker, 줄여서 Alki, 알코올 중독자. Vorglühen. 바 아니면 클럽 가기 전에 술값이 비싸서 집에서 모여서 술을 미리 마시는 거. Saufen, 술 처먹기. Ein kurzer, 직역하면 짧은 이 짧은 놈, 한 입에 짧은 시간 안에 마실 수 있어서 그렇게 부르는데요. 작은 소주잔에 담는 원샷으로 마시는 술, 예를 들어서 슈납스, 데킬라, 리큐어 같은 거예요.